농구에는 3점슛, 점프슛, 레이업슛 등 다양한 슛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중 농구라는 종목을 떠올렸을 때 제일 먼저 연상되는 상징적인 슛은 호쾌한 덩크슛인데요. 아무래도 농구는 신체 조건에 큰 영향을 받는 스포츠이다 보니 일반인들은 엄두도 내기 힘든 덩크를 탁월한 피지컬과 뛰어난 점프력으로 멋지게 꽂아넣는 모습을 보고 NBA의 팬이 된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화려한 덩크슛을 겨룰 수 있는 슬램덩크 콘테스트가 매년 올스타전을 앞두고 열리는데 그중 역대급 덩크 콘테스트로 꼽히는 2016년에는 아무도 보지 못했던 예술적인 덩크를 단번에 성공시켰던 선수가 있습니다. 덩크로 자신의 환상적인 운동 능력을 전 세계에 뽐냈던 이 선수는 바로 애런 고든입니다. 2016년에 덩크 임팩트가 워낙 강렬해서 그냥 덩크 잘하는 선수로 인식되기도 하는데 그가 덩크 이외에 어떤 장점을 갖추고 있고 어떻게 환상적인 운동 능력을 기를 수 있었는지 그의 농구 인생을 rewind 해봅시다. 애런 고든은 1995년 9월 16일 캘리포니아 산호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샌디에이고 주립대에 다닐 때까지 농구를 했던 선수 출신이었고 고든은 막내였음에도 형 누나들과 같이 운동하는 걸 즐겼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고든이 항상 공을 손에서 내려놓지 않았다고 회상하듯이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좋은 유전자와 현재 NBA G리그에서 뛰고 있는 형과 같이 치열한 경쟁을 하면서 자라난 것은 그의 농구 실력을 더 빠르게 성장시켜 주었습니다. 아크비숍 미티 고등학교에 입학한 이후로는 전국구 유망주로 자신의 가치를 끌어올리기 시작했는데 2, 3학년 때 팀의 2연속 디비전 우승을 이끌고 캘리포니아 미스터 바스켓볼상을 연속으로 쓸어갔습니다. 최고의 고교 유망주들만 초대받는 맥도날드 아메리칸 게임에도 초청받아 게임 MVP로 선정되는 등 일찍부터 자신의 주가를 끌어올려 많은 대학들의 러브콜을 받았는데요. 그중 애리조나 대학교를 선택하였고 바로 주전 자리를 꿰차면서 대학 리그에 적응해 나갔습니다. NCAA 본선 진출에는 가볍게 성공했고 본선에서 샌디에이고 주립대를 꺾으면서 8강까지 올라가는 저력을 보여줬으나 파이널 4 진출을 앞두고 위스콘신 대학교에게 패배하면서 시즌을 마무리해야 했습니다. 그해 평균 12.4득점 8리바운드를 기록하면서 최고의 신입생 중 한 명으로 평가받은 고든은 대학리그에서는 이미 충분한 성장을 이뤄냈다고 판단했고 지체하지 않고 NBA 드래프트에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앤드류 위긴스, 자바리 파커, 조엘 엠비드에 이어 4순위로 올랜도 매직의 지명을 받았는데 팬들의 반응은 극과 극으로 나눠졌습니다. 뛰어난 스피드와 점프력이 장점이지만 자유투 성공률이 50%가 안되고 슛이 부족하기 때문에 차라리 장신가드 단테 엑섬을 뽑아야 했다는 의견과 당시 올랜도 로스터상 부족했던 파워포워드 자리에 수비 기본기가 잡혀있는 젊은 선수를 잘 데려왔다는 의견으로 갈렸는데요.
어쨌든 올랜도는 고든을 데려오면서 엘프리드 페이튼, 빅터 올라디포, 토바이어스 해리스, 닉 부세비치까지 스타팅 멤버 전원을 20대 초반으로 구색을 맞췄습니다. 올랜도의 빅 맨 자원이 부족한 가운데 고든은 충분한 출전 시간을 보장받아 빅터 올라디포가 이끄는 백코트와 좋은 호흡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불러일으켰고 벤치에서 출격했던 미네소타전에서 17득점, 6리바운드, 2블록을 기록하는 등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발 골절 부상을 당하면서 무기한 아웃되는 악재가 찾아왔는데요. 그나마 다행히 시즌 아웃은 면했고 두 달 가까이 결장한 뒤 1월 말에 복귀했습니다. 주전을 맡고 있던 팀원인 토바이어스 해리스가 부상 복귀 후에 식스맨으로 중용되면서 고든은 종종 주전 역할을 맡기도 했지만 부상 복귀 이후로는 다소 위축된 모습을 보여주었고 팀 또한 리빌딩 과정이었던 지난 시즌과 별반 다르지 않는 승률을 기록하면서 동부 13위로 시즌을 일찌감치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2014 드래프트 1pick부터 5pick 중 All Rookie First Team에 뽑힌 선수는 신인상을 수상한 앤드류 위긴스밖에 없을 정도로 상위 픽이었던 선수들이 다들 부상을 겪으면서 제 실력을 보여주지 못한 시즌 중 하나였습니다. 심기일전한 고든은 15-16 시즌 시작 전 서머리그에서 더블 더블 스탯을 뽑아내며 예열을 마치고 두 번째 시즌을 맞이했는데요. 건강을 유지해주면서 더 많은 출전 시간을 부여받았고 자신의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예전부터 장점으로 꼽혔던 운동 능력에 더해 단점으로 여겨지던 점퍼도 야투 시도를 늘렸으나 성공률이 올라가는 가능성을 보였고 뛰어난 수비 능력으로 베테랑 선수들을 묶어내는 등 자신감을 되찾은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인기도를 급격하게 상승시키게 된 2016 올스타전 슬램덩크 콘테스트에 참가했는데 당시 전년도 챔피언이었던 미네소타의 잭라빈과 최고의 명승부를 펼쳤습니다. 잭라빈은 자유투라인 windmill 덩크로 놀라운 탄력을 과시했고 애런 고든은 올랜도 마스코트와 같이 호흡을 맞춰 전동휠 360도 덩크를 선보이는 등 기존에 보지 못했던 창의적인 시도로 눈을 즐겁게 해줬는데요. 그중 단연 최고는 마스코트를 뛰어넘으면서 몸을 반 접은 상태에서 성공시킨 폴더 덩크였습니다. 당시 수많은 고난이도 덩크가 끊이지 않고 나왔지만 그 중에서도 이 폴더 덩크는 가장 돋보였고 50점 만점으로는 평가하기에 부족하다는 느낌을 줬습니다. 그러나 연장을 거듭하던 승부는 잭라빈의 자유투라인 leg-through 덩크가 50점, 애런 고든의 마지막 덩크가 47점을 받으면서 너무나 아쉽게 잭라빈에게 우승을 내주고 준우승에 그쳤습니다. 덩크 콘테스트를 2016년에 처음 본 팬들은 다음 시즌 덩크들을 상대적으로 시시하게 여기는 등 고든과 라빈이 수준을 너무 올려놓은 탓에 둘의 재대결을 계속 원해왔는데요. 아쉽게도 잭라빈은 전방 십자인대 파열 부상으로 2년간 참가하지 못했고 고든 역시 다음 시즌에 주전으로 완전 자리 잡으면서 step up한 뒤 2018 덩크 콘테스트에 참가 의사를 드러냈으나 올스타전을 앞두고 엉덩이 부상을 당하면서 화려한 덩크쇼는 다음으로 미뤄야 했습니다. 그리고 고든의 소속팀 올랜도 매직의 성적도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는데 드와이트 하워드가 활약하던 2012년 이후로 6년 동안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하는 암울한 상황이었습니다. 반복되는 저조한 성적에 감독 역시 경질되는 상황이었고 고든 입장에서는 지난 시즌보다 평균 득점을 5점 가까이 올렸지만 잔부상에 많이 시달려 재계약이 확실치 않아 보였는데요. 그러나 다행히도 오프시즌에 고든은 소속팀과 4년 재계약을 맺는데 성공했고 재계약이 확정된 후 눈물을 흘리며 벅찬 감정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 후 여름 내내 슈팅 연습에 매진했고 새로운 마음으로 18-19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개막전부터 26득점 16리바운드를 기록하면서 팀 승리에 크게 공헌했고 새롭게 지휘봉을 잡은 스티브 클리포드 감독이 이끄는 올랜도는 시즌 중반부터 상승 기류를 탔는데 애런 고든, 니콜라 부세비치, 에반 포니의 주전 3인방이 모두 커리어 하이급 활약을 펼치면서 승수를 차곡차곡 쌓아갔습니다. 최종 42승 40패라는 작년 대비 놀라운 성적을 거두면서 올랜도는 7년 만에 고든은 커리어 처음으로 플레이오프 무대를 밟게 되었습니다. 1라운드에서 만난 상대는 그의 챔피언 자리에 올랐던 토론토 랩터스였고 전력 차이가 현격히 커 보였으나 1차전에 주전 전원이 두 자릿수 득점을 해주는 고른 득점 분포도를 가져가면서 104대 101로 첫 승리를 따냈습니다. 하지만 1차전 승리 이후 2차전부터는 내리 4경기를 지면서 결국 시리즈를 내줬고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어느덧 올랜도와 5년을 함께한 애런 고든은 올 시즌 우리는 이기는 법을 터득했다라고 긍정적으로 시즌을 돌아보면서 그동안 젖어있던 패배의식에서 벗어났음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리고 더 높은 곳을 바라보면서 시작한 19-20 시즌, 고든은 또다시 자잘한 부상들에 시달리면서 야투 감각이 작년에 비해 하락했고 팀 역시 지난 시즌보다 여러 부면에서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플레이오프 진출권인 8위 자리를 놓고 다들 서로 올라가라는 식으로 패배를 쌓고 있어서 24승 31패 5할이 안 되는 성적에도 8위에 안정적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맞이한 2020 올스타전 아쉽게 준우승에 그쳤던 고든은 우승을 노리면서 참가했습니다. 고든은 예선에서 2개, 본선에서 2개의 덩크를 모두 만점을 받으면서 클래스를 보여줬으나 이번에 팽팽하게 맞붙은 데릭 존스 주니어 역시 본선에서는 만점을 받으면서 연장으로 가게 됩니다. 원래 본선 2라운드에서 끝나는 콘테스트가 둘의 접전으로 4라운드까지 이어졌는데 덩크할 때 뛰어넘을 사람을 구하던 고든은 관중의 외침에 2m 26cm의 장신 타코폴을 섭외했고 그를 뛰어넘으면서 덩크에 성공해 우승이 유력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고든은 존스보다 1점 낮은 47점을 받았고 충격적인 탈락을 맛봐야 했습니다. 많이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는 준우승에도 고든은 끝까지 밝은 미소를 유지했지만 결국 콘테스트가 끝난 뒤에 앞으로 덩크 콘테스트에 참여하지 않겠다라는 말을 통해 속상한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고든에게 9점을 줬던 마이애미의 레전드 웨이드가 친정팀 소속인 데릭 존스 주니어를 편애했다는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는데요. 이후에 우승 시 고든은 농구와 계약이 맺어져 있는 중국을 향해 우한 加油라는 메시지를 보내려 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그가 상업적인 목적으로 중국 시장에 어필하지 못하게 된 게 차라리 잘 됐다는 의견도 나오는 등 여러모로 많은 이야기거리가 생겼던 덩크 콘테스트였습니다. 현재 올랜도는 워싱턴 위저즈와 3게임, 시카고 불스와 5게임 차로 앞서고 있고 다시 시작된 후반기에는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 순위를 사수하는 데 주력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과연 앞으로 애런 고든은 건강한 몸을 유지하면서 올랜도 매직의 전성기를 다시 가져올 수 있을지, 그리고 NBA 역사상 최고의 덩크를 연출했던 그가 언젠가 다시 덩크 콘테스트에 참가해 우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